다현 씨, 오늘은 제주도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? 제주도 좋아하시나?
제주도 저 진짜 가고 싶어도 못 가는 데가 제주도 아닌가요, 요즘? 저는 시간만 나면 그냥 한 달에 한 번씩은 가고 싶다 할 정도로 제주도 도착하자마자 느껴지는 그 설레는 공기, 그리고 그 바람, 그리고 바다, 이런 풍경들이 너무 힐링되잖아요.
맞아요. 제주의 바람, 돌, 그리고 바다. 그 자연의 곁을 우리 집안에서도 느낄 수 있다면 어떻겠습니까?
항상 가고 싶은 제주도인데 이 제주의 숨결이 담긴 물건이 늘 제 곁에 있다? 생각만 해도 너무 좋은데요.
그래서 그런 제품들을 제가 준비했습니다. 제주도의 자연이 그대로 담긴 현무암 오브제 시리즈. 짜잔.
와, 저도 지금 이 처음 보자마자 느꼈습니다.
네.
스튜디오에 제주가 만든 자연의 조각들이 여기 있구나. 와, 이거 완전 제주도 온 느낌이다. 이것만 봐도 진짜 약간 여행 와서 기념품 고르는 그 느낌?
예, 맞습니다.
네.
네. 이번 시간에는요, 단순히 제품을 소개한다기보다 제주의 시간을 전해드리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.
너무 좋아요.
<laughs>
제주의 향기와 돌, 그리고 이야기가 있는 브랜드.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.
네.
자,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들, 주식회사 제주스톤의 제품들인데요. 제주에서 태어나 제주의 감성을 집 안으로 그대로 가져오는 찐 제주 제품입니다.
아, 이 제주 하면요, 현무암 빼놓을 수 없잖아요.
맞아요.
그 폭삭 속았수다 드라마 보셨나요?
<laughs> 네, 봤습니다.
그 폭삭 속았수다 보면요, 관식이가 걸어오는 장면에서 늘 보이던 그 현무암. 아, 진짜 한 폭의 그림 같죠?
맞아요. 그 장면은 진짜 그 그림 같은 박보검과 제주도 좀 설레이시나요?
저 지금 말만 들어도 기분 너무 좋아지는데요.
<laughs> 네.
<laughs> 저 지금 너무 설레요. <laughs> 그래서 이 제주스톤이라는 게 건축 현장에서 사용하고 남겨지는 현무암 자투리돌을 그냥 버리지 않고요. 거기에 새 생명을 불어넣는 업사이클 브랜드라고 합니다.
네, 버려지는 돌에 디자인을 더해서 가치 있는 오브제로 다시 태어나게 하는 거죠. 지속 가능한 아름다움이 바로 이 브랜드가 아닐까 싶은데요.
단순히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그 의미까지 있다는 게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네 가지 제품 저희가 준비해봤는데요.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자, 첫 번째 제품은 현무암 스톤 디퓨저입니다. 집집마다 디퓨저 하나쯤은 다 가지고 계시죠? 제주만의 현무암 스톤 디퓨저입니다. 네.
네, 딱 보자마자 이 제주 거구나 싶어요.
제주 거.
어떻게 현무암에 이렇게 디퓨저를 만들 생각을 했을까 이런 생각 들거든요.
네, 그렇죠. 돌에 이 천연 식물성 오일을 한 방울 떨어뜨립니다. 떨어뜨리면 되는데 그 향이 두 가지로, 네, 향 그 이름이 근데 너무 예뻐요.
오,
곶자왈 향, 밤바다 향. 한번 맡아보겠습니다. 네.
이거 지금 이렇게 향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.
네네.
먼저 곶자왈 향 한번.
곶자왈, 네.
이게, 이렇게 세울 수 있는 요런 받침대가 있고요.
네. 네, 여기다, 네, 여기서 이제 요 디퓨저가 이제 돌에다가 이렇게 해서
네. 위에 돌에다가 돌 위에 딱 떨어뜨려 주면, 헉!
요 정도로 떨어뜨리면, 네.
오!
<laughs>
아니, 떨어뜨리자마자 향이 일단 나거든요?
바로 나오죠. 네.
떨어뜨리자마자 향이 나고요.
네.
이 향이요, 진짜 인공향이 아니기 때문에 지속력도 좋고 은은한 향이 납니다. 아니, 이게 그냥 향이 났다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요. 돌이 그냥 향을 이렇게 품고 있다가 탁 뿜어내는 그런 느낌이거든요, 지금.
맞습니다. 이거 방이고 서재고 어디든 둬도 분위기가 달라지는 제품입니다.
이게 지금 곶자왈 향도 너무 좋은데 이 밤바다 향도 저는 좀 궁금하거든요.
네. 아, 한번 해볼까요? 밤바다 향.
그래서 이 제주의 밤바다가 그대로 느껴질지 한번 이렇게 떨어뜨려 보고.
네. 네. 오, 파도 소리 나는 것 같아요.
진짜요? 한번 맡아볼까요?
<laughs> 네.
와, 일단 두 가지 향이 완전 확실히 다르고요. 딱 그 밤에 산책하러 바닷가 나갔을 때 그 느낌 뭔지 아시죠? 저 지금 약간 그 감성 들었거든요.
네.
이렇게 밝은데도 그 밤에 딱 산책하는 바닷가 산책 그 느낌이 딱 드는 그런 향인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방이고 서재고 어디든 둬도 분위기가 달라지는 제품들입니다. 자, 다음 제품은 인센스 스틱입니다. 스틱 다들 좋아하시죠? 네.
인센스 스틱 저도 진짜 좋아해서 저는 비 오는 날이나 그 약간 집에서 휴식이 좀 필요한 날에 있잖아요. 그런 날에 한 번씩 태우곤 하거든요. 그래서 이 지금 홀더를 보시면요.
네.
표면이 이렇게 좀 거칠거칠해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맨들한 게 아니라 이렇게 거칠거칠하고 색도 좀 일정하지가 않습니다.
네.
이렇게 뭐 좀 얼룩지듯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진짜 자연의 매력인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실제 화산이 굳어서 만들어진 흔적이잖아요. 그래서 제품마다 다 다릅니다.
네, 이렇게.
다른 만큼, 네, 이렇게 제품마다 다 다른데 다른 만큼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오브제인 겁니다.
아, 이게 진짜 좋은 점이 뭔가 이렇게 정형화된 그런 제품들이 아니라 받았을 때 모양이 다 다르니까 이거는 왠지 나만의 물건 약간 이런 느낌이 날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스틱이랑 라이터도 들어있어서요. 스틱을 여기 스틱 구멍에다가 꽂아주시고 거기에 라이터 딱 불 붙여서 그냥 여러분 이렇게 놔두고 힐링하시면 됩니다. 네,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
네.
저희 또 귀여운 제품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
네.
요 제품 여기 보이시나요?
작은 거.
정말 조그만데 현무암으로 만든 카드홀더입니다. 네, 요 카드홀더인데요.
카드 홀더.
네, 이게 뭐 동그라미, 세모, 네모 정말 다양한 모양이라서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.
아, 그림이나 엽서 이렇게 꽂아도 되고요.
오, 너무 예쁘다.
요거 대신에 또 명함 있잖아요.
네네.
명함 같은 거를 꽂아도 좋습니다. 네.
아, 저 진짜 일단은 여기에 뭔가 인테리어식으로 책상에 그냥 딱 하나씩 놔두기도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뭐 명함 있으신 분들 명함 꽂으셔도 좋을 것 같고 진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카드 같은 거 꽂아놔도 정말 좋을 것 같거든요. 예쁜 엽서나 카드 같은 거.
네.
그래서 저희 이거 딱 하나씩 놔두면 좋지 않을까, 각자 책상에 그런 생각이 들고요.
네.
그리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, 현무암이 만든 자연석 화분 플랜트 볼입니다.
네. 여기 돌이 이렇게 또 제주도 돌이죠. 여기 지금 뭐 작은 일회용 뭐 치약이나 칫솔 이런 것도 꽂혀 있죠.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, 이렇게 네, 그렇습니다.
오, 안에 뭘 넣을 수 있게 딱 이렇게 파져 있네요.
여기에다가 이것도 좋지만 이제 뭐 화분식으로, 네, 화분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꽃을 이렇게 좀 해놔도 이쁘고, 네, 또 뭐 큰 치약 있잖아요.
아, 너무 예쁠 것 같은데요?
이렇게 큰 치약과 칫솔 이거를 또 내 것처럼,
오, 이게 공간이 생각보다 굉장히 안에가 이렇게 좁지 않고 넓어가지고, 네, 뭐 칫솔 굉장히 여러 개, 큰 치약 하나, 뭐 이렇게 꽂아놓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네, 널찍해서. 맞아요. 네네네.
그리고 이 현무암이 구멍이 이렇게 뽕뽕뽕뽕 뚫려 있잖아요. 그래서 화분으로 만약에 쓴다라고 하면 화분 그대로 통기성과 보습성을 가진 그런 특징을 갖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또 실내에 두면 인테리어 효과는 물론 가습 효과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.
네, 이렇게 귀여운 돌 화분까지 다 만나봤는데요. 자연과 감성, 디자인이 모두 담긴 제품들, 가격도 궁금하시죠?
아, 이 가격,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 저희가 준비해봤는데요. 자, 디퓨저는요 35,000원, 그리고 인센스 홀더는 37,000원에 구매 가능하시고요.
네, 카드 홀더, 좀 전에 보여드렸던 카드 홀더는 3,000원, 플랜트 볼 돌 화분은 12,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.
네, 단순히 소품이 아니라 제주를 담은 감성 오브제 하나하나가 자연이 만들어서 더 의미 깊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이제 여러분의 공간에도 제주의 숨결을 한번 보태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?
자연이 빚은 예술, 제주스톤의 현무암 오브제 시리즈 함께했습니다.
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